오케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내 kill. A 혼자밖에 못 봤어.
찾았다.
하나밖에 못 봤어, A.
좋다.
어, A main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이게
하나 더. 온다고? 어? 크랙이다. 형 못 뺐다 얘네. 뭐야 이거? 총 감사합니다.
와, 총 배달.
아, 메인? <clears throat>
어?
예.
없네, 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저번에 붙였잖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예.
아, 잠.
이거 뭐야? 이건 뭐야, 진짜. 나 깜짝 놀.
아니 아까 똥똥해서 모른다 해가지고 씨발 이게 한 거 했더니 아 이거
Mid 셋? A main 셋 나가면서 하면
예?
너.
오.
A 나 칼 들고 갈게.
우리 그거야? 저거?
아니, 상대 거, 상대 거, 상대 거, 상대 거.
저거?
그렇게 못하면 롤 하고 싶냐?
귀여워.
에이오. 어, 타이밍이 왜 이래?